본격적으로 시작된 무더위와의 사투 잘 이겨내고 계시죠? 우리가 알고 있는 다양한 질환들 중에는 계절과 연관된 것들이 많은데요. 혹시 날이 무더워졌으니까 심뇌혈관 질환만큼은 조금 안심해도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하고 있진 않으신가요? 심뇌혈관 질환, 과연 추운 날에만 조심하면 되는 걸까요? 예방의학과 오경재 선생님과 함께 그 궁금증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오늘의 주제 심뇌혈관 질환입니다. 본격적인 이야기에 앞서서 심뇌혈관 질환 무엇인지 간단하게 설명해 주시죠.
네, 심뇌혈관 질환, 이제 낯선 병명이 아니죠. 많은 분들이 잘 알고 계시다시피 이제 심뇌혈관 질환은 심장이나 뇌에 혈액을 공급하는 혈관이 막히거나 좁아지거나 혹은 터져서 발생하는 질환입니다.
네, 이 심뇌혈관 질환은 사실 앞서 토닥에서도 몇 차례 다뤘었던 건데요.
네.
제가 오늘은 시작부터 시청자분들께 퀴즈 아닌 퀴즈를 냈거든요. 보통 이 심뇌혈관 질환은 겨울철에 특히 주의해야 하는 질환이다 이렇게 알고 있는데 아닌가요?
네. 결론을 먼저 이야기하면 아닙니다. 네.
날씨와는 그럼 조금 관련이 없나요?
꼭 그런 건 아닌데요. 이제 많은 분들이 날씨가 추워지면 혈관이 수축되기 때문에 심뇌혈관 질환이 더 잘 발생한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지만 반드시 꼭 그런 것만 아닙니다.
네.
기온이 이제 어느 수준 이상으로 높거나 어느 수준 이하로 이제 낮거나 이런 경우에도 발생이 증가하고요.
네.
혹시 이제 낮은 평균 기온보다도 일교차가 심한 경우 더 위험한 것으로 보고되고 있습니다. 실제 이제 통계 조사 자료에서도 계절적 차이는 거의 없었고요. 오히려 이제 환자 발생이 낮을 것 같은 여름철에 이제 땀도 많이 흘리게 되면서 이제 혈액 농도나 점도가 높아지잖아요.
네.
그러면 혈전이 생기기 쉬워지고 그 결과로 심혈관 질환이 증가하기도 합니다. 따라서 1년 사시사철 매일매일 조심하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여름철에는 또 땀이라는 그런 변수가 있었군요.
네.
올해는 유독 무더위가 길게 이어질 거다 이런 전망이 있던데 이런 소식 들으면 선생님도 조금 더 긴장이 되실 것 같아요.
네. <laughs> 올해는 이제 역대급 무더위가 온다고 하잖아요.
네.
그래서 현장에서 늘 긴장을 하고 있습니다. 다만 이제 무더위 기간이 길었던 연도에 이제 해당 기간 그 통계를 보면요. 심혈관 질환 발생이 그렇지 않았던 때에 비해서 증가한 것은 이제 분명 사실이고요.
그런데 이제 절대 방심하지 마시고 그래서 이상 증세들을 잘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이제 특히 이렇게 고혈압, 당뇨병, 이상지질혈증 등 선행 질환을 가진 분들이 있으면요, 좀 더 예방 및 관리 수칙을 잘 지켜주시기 바랍니다.
네, 여러분도 잘 들으셨죠? 이 계절과 관계없이 무더운 날에 더욱 주의해야 하는 질환이 바로 이 심뇌혈관 질환인데요. 그동안 선생님께서는 심뇌혈관 질환 알리는 홍보 활동도 많이 하셨다고 들었어요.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직도 많은 분들이 잘못 알고 있는 이 심뇌혈관 질환과 관련한 어떤 또 다른 내용들이 있을까요?
네. 그러니까요. 홍보를 많이 했는데도요. 실제 이제 심뇌혈관 질환은 주로 이제 청장년층보다 고령자에서 많이 발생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잖아요.
그렇죠.
제가 이제 오늘 강조하고 싶은 것은 청장년층인 40대가 심뇌혈관 질환으로부터 안전한 것은 절대 아니다. 이 말씀 좀 드리고 싶습니다. 우리가 심뇌혈관 질환 발생 시기를 정확히 알 수는 없지만 40대를 지나면 발생이 증가한다. 이렇게 생각하셔야 됩니다.
네.
그런데도 이제 대부분의 사람들이 이제 40대 특히 자신은 심뇌혈관 질환과 무관하다 이렇게 생각하죠. 또한 40대 이하라도 건강관리를 소홀히 한다면 언제든지 심뇌혈관 질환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제가 이렇게 재차 강조해서 얘기하는 것은요.
네.
젊은 분들일수록 고령층보다 오히려 더 질환에 대한 심각성 인지라든가 관리 수준이 낮기 때문에 이 초기 대응을 제대로 하지 않아요.
네.
그러다 보니까 이제 심각한 결과로 이어지고 그래서 안타까운 사례들을 많이 현장에서 접하기 때문입니다.
네, 오히려 이렇게 심뇌혈관 질환에 대해서 평소에 인지를 하고 있고 따라서 대처 방안에 대해서도 잘 알고 있는 고령 환자들의 대응이 좀 더 빠르다, 이런 의미로 받아들이면 될까요?
예. 네, 그렇습니다. 이제 고령자들은 당면한 건강 문제이니까 거기에 대한 대처도 어느 정도 잘하고 있는데요.
네.
젊은 분들일수록 심뇌혈관 질환의 조기 증상에 대한 인지도도 낮고요. 따라서 발생 후 즉각적인 119 이용률도 낮고요. 예방수칙 준수율도 낮고 심뇌혈관 질환 발생 후 재발 방지를 위한 관리율도 낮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젊다고 절대 과신하지 말고요. 오늘 토닥 방송 보시면서 심뇌혈관 질환에 대해 명확히 알고 경각심을 가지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저도 아직은 사실 꽤나 젊은 편에 속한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 그래도 나이와 관계없이 나이를 믿지 말고 이런 증상이 나타난다면 무조건 병원으로 와야 한다. 이런 증상들을 좀 콕콕 짚어서 이야기를 해주신다면요?
네. 네. 뇌졸중과 심근경색 주요 증상을 기억하면 되는데요.
네.
이제 먼저 뇌졸중에 대해서 설명하겠습니다. 이제 뇌졸중은 몸의 한쪽이 움직이지 않는, 그러니까 이제 반대쪽 얼굴이나 팔, 다리 등이 움직이지 않는 상태가 지속되거나 힘이 들어가지 않아서 수저나 컵을 쥐고 있다가 떨어뜨리는 증상이 나타나게 됩니다. 두 번째로 이제 발음이 어눌하거나 말이 새어나오거나 혹은 말을 하지 못하는 언어장애가 나타날 수 있는데요. 가끔은 이제 언어를 이해하지 못하거나 상황에 맞지 않는 엉뚱한 말을 하는 것도 이상 증세 중 하나입니다.
또 그다음에 이제 심각한 어지럼증, 이렇게 땅이라든가 건물이 뱅뱅 도는 그런 심각한 어지럼증이라든가, 그리고 두 개로 보인다거나 아니면 좀 시야가 좁아 보이는 시각장애가 나타날 수 있고요. 이제 마지막으로 두통도 호소하게 되는데요. 여기서 말하는 두통은 일반적으로 이렇게 그냥 욱신거리는 정도가 아니고요. 일생에 한 번도 경험해 보지 못한 심각한, 매우 심한 두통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뇌에 이상이 생기는 거라서 그런지 다양한 증상들이 나타나네요.
네.
그렇다면 이 심근경색을 콕 짚어서 이번에는 심근경색 주요 증상에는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네, 일반적으로 이제 심근경색증 환자에게서는요, 30분 이상 지속되는 가슴 중앙 명치 부위 통증하고요, 발한 증세가 나타납니다. 이런 경우 우선적으로 급성 심근경색증을 의심하고 진단 및 치료에 임해야 합니다. 급성 심근경색증의 전형적인 흉통은요, 지속적인 둔통으로 이렇게 조이거나 짓누르거나 쥐어짜는 듯한 통증을 나타내는 경우가 많습니다. 가슴 중앙 명치 부분이나 좌측, 팔, 목, 턱 등으로 이렇게 전파되는 방사통이 나타나고요. 또한 흉통 이외에도 식은땀이라든가 구역, 구토, 어지럼증과 불안 등의 증세가 동반될 수 있습니다. 심할 경우에는 이제 호흡곤란하고 의식 상실 등도 일어날 수 있는데요.
네.
이게 꼭 전형적으로 나타나는 건 아니고요. 일부 고령 환자에서는 가슴 통증이 뚜렷하지 않을 수도 있고요. 호흡곤란이라든가 체한 듯한 느낌 또는 이제 복통, 속쓰림 등으로 나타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항상 위험 요인이 있는 경우에는 좀 더 관심을 가지고 생활해야 할 것 같습니다.
네, 정말 증상부터가 심상치 않은데요. 말씀해주신 부분들을 잘 기억하고 있어야 할 것 같습니다. 많은 분들이 우려하는 심뇌혈관 질환이잖아요. 그런데 현대인들에게 이 심뇌혈관 질환이 더욱 중요하게 다뤄질 필요가 있다고요.
네. 네. 우리 사회가 이제 고령화되고 생활 양식이 서구화되지 않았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심혈관 질환 환자는 점점 증가하고 있는데요.
네.
알다시피 심혈관 질환은 사망률이 높고 의학적 치료가 끝난 이후에도 심각한 후유장애를 남깁니다. 그래서 환자라든가 가족, 사회, 국가의 커다란 질병 부담을 초래하게 됩니다.
네, 의학적인 치료가 끝난 이후에도 심각한 후유증을 남긴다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는데 보통 다른 질환들은 좀 빠르게 대처하거나 대응하면 빠르게 또 원상 복귀가 되는 회복을 좀 잘 할 수 있잖아요.
네. 네, 그렇습니다. 물론 이제 모든 질환들이 얼마나 빠른 대처를 하고 대응이 이루어졌느냐에 따라서 전혀 다른 결과가 나올 수가 있는데요. 이 심혈관 질환의 빠름은 이 다른 질환들보다 훨씬 짧은 시간을 의미합니다. 네.
기본적으로 뇌나 심장은 생명 유지와 직접 관계가 있고요. 그러다 보니 많은 일을 하게 되고, 그러다 보니 이제 뭐 어떤 인체 장기보다도 많은 혈액을 필요로 합니다. 따라서 혈액을 운반하는 혈관이 많을 수밖에 없고요. 혈관과 관련된 질환도 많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혈액 공급이 원활하지 못한 경우에는 영양분이나 산소 공급이 충분하지 못하게 될 거고요. 그러면 이제 거기에 따라서 치명적인 결과를 초래하게 됩니다. 이 뇌와 심장이 손상되어 후유증 없이 회복될 수 있는 골든타임은요, 매우 짧습니다. 3시간입니다. 다른 어떤 질환보다도 아주 짧고요. 또한 이게 한번 손상된 뇌와 심장은 거의 재생이 되지 않습니다. 따라서 질병이 발생한 이후라도 얼마나 빨리 골든타임 안에 초기 대응을 하여 사망과 후유장애를 낮추느냐가 그 어떤 질병보다도 중요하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네, 오늘은 심뇌혈관 질환에 대해서 이야기 나눠보고 있는데요. 이번에는 퀴즈를 통해서 심뇌혈관 질환에 대해 좀 더 알아가는 시간입니다. 건강상식 능력고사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심뇌혈관 질환은 유전이 된다. 맞다, O, 틀리다, X 선택해 주시죠.
아, 첫 문제부터 어렵습니다. 저는 유전보다는 왠지 후천적인 요인들이 더 크게 작용할 것 같아서 X 선택하겠습니다.
답은 세모입니다.
아, 선생님 이러식입니까? <laughs> 아니, 그럼 이거는 맞는 것도 아니고 틀린 것도 아닌 그런 건가요?
예, 어떻게 보면 김문정 아나운서님 답이 맞습니다. 맞긴 맞는데 이제 대부분의 경우 심혈관 질환 자체가 유전되는 질환은 아닙니다.
네. 네.
드물고요. 다만 이제 선행 질환인 고혈압, 당뇨병, 이상지질혈증 등이 유전되는 경향이 있어서 가족성으로 발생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따라서 이 질환들에 의하여 2차적으로 생기는 심혈관 질환도 유전처럼 느껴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네.
가족은 식생활이나 생활 습관을 공유하기 때문에요. 심혈관 질환 또한 가족성을 보일 수 있습니다.
네, 병원은 일찍 찾을수록 오히려 돈을 버는 셈이다. 뭐 이런 말도 있지 않습니까?
네, 맞습니다.
네, 바로 이어서 두 번째 문제 주시죠.
첫 번째 퀴즈를 풀면서 심혈관 질환의 선행 질환이 고혈압과 당뇨병, 이상지질혈증 등이라고 말씀드렸는데요. 여기서 문제입니다.
네.
심혈관 질환 조기 증상은 선행 질환이 있는 고위험자들만 알면 된다. O, X 선택해 주시죠.
네, 고위험자들만 뭐 이런 표현은 조금 <laughs> 위험하죠. 고민할 것도 없이 X 하겠습니다.
예, 첫 번째 문제가 이제 좀 애매해서 이제 미안한 마음으로 문제를 쉽게 냈는데요.
네. 네.
고혈압, 당뇨병, 이상지질혈증 등이 있으면서 인지하지 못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평소 건강관리를 철저히 하지 않았다면 누구나 심혈관 질환 발생 위험이 있다고 생각하는 것이 타당합니다. 또한 심뇌혈관 질환은 혈관이 완전히 막히거나 터져서 심근경색이나 뇌졸중이 발생하기 전까지는 별다른 전조 증상을 동반하지 않고 침묵합니다.
따라서 발생 후 초기에 나타나는 조기 증상을 인지하고 대처하는 것이 골든타임을 지켜내는 데 매우 중요합니다. 또한 심뇌혈관 질환이 발생했을 때 조기 증상을 타인이 인지하는 것도 매우 중요하기 때문에 전 국민이 심뇌혈관 질환 조기 증상을 숙지하고 가족과 주변 사람들의 관심을 가지는 것이 환자의 생명을 지키는 중요한 방법입니다.
네, 특히 부모님과 자주 안부 전화를 나누거나 혹은 옆집에 홀로 사는 이웃이 있다면 좀 이걸 챙기는 것도 좋은 방법이 되겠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네.
자, 이제 마지막 문제 주시죠.
네. 심뇌혈관 질환에 있어서 저혈압이 고혈압보다 위험하다. 그렇다면 O 아니면 X 선택해 주시죠.
네, 이번에는 알쏭달쏭해서 그냥 찍겠습니다. 답 X 하겠습니다.
저는 이제 보통 찍으면 정답을 다 피해가는데요. 답 X 맞습니다.
네.
혈압이 높으면 높을수록 혈액순환 장애에 따른 심혈관 질환이라든가 뭐 다른 합병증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네.
그런데 심혈관 질환 발생이 급격히 증가하는 시점이 이제 혈압 140 또는 90, 이게 고혈압 기준이지 않습니까?
네.
네, 저혈압에 대해서 궁금증을 가지실 텐데요. 혈압이 낮다는 것은 가성비가 좋다는 얘기와도 일맥상통하는 말입니다. 그러니까 나쁠 것도 없고요.
네.
위험하지도 않습니다. 오히려 좋을 수도 있겠죠.
오, 네.
예. 이제 다만 이유를 모르게 갑자기 혈압이 낮아진 경우라든가 출혈이 심해서 혈압이 낮아진 경우, 저혈압과 함께 어지러움증이나 식은땀, 가슴 두근거림과 같은 이상 증상이 생기는 경우가 아니라면 저혈압은 문제가 없다고 봐도 괜찮습니다.
네.
이제 만약 앞서 언급한 증상이 동반되는 경우에는요, 순환기내과 전문의를 찾아뵙고 상담을 받아서 그 원인을 확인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네, 저혈압인 분들은 평소에는 괜찮지만 그래도 마냥 안심하지 마시고 이상 증세가 나타나면 전문의와 꼭 상담해 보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건강상식 능력고사였습니다. 네, 많은 분들이 과연 심뇌혈관 질환 예방이 가능할까? 이걸 되게 궁금해하실 것 같아요.
네, 심뇌혈관 질환은 심장이나 뇌 자체 원인으로 발생하기보다는 혈액순환을 방해하는 선행질환이라든가 부적절한 생활습관에서 기인하기 때문에 이러한 위험 요인을 파악하고 이를 잘 관리하면 질환의 대부분은 예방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혈압, 혈당, 콜레스테롤 수치를 자주 측정하고요. 고혈압, 당뇨병, 이상지질혈증 등의 선행질환 여부를 확인하고, 이제 만약 선행질환이 있다는 게 확인되면 적극적으로 치료하고 금연, 절주, 신체활동, 건전한 식습관 등의 생활습관을 잘 유지하는 것이 심혈관 질환의 실질적인 예방대책이 될 수 있습니다.
WHO 아시죠?
네.
예, 세계보건기구에서요. 이렇게 하면 심뇌혈관 질환의 80%는 예방할 수 있다고 강조하고 있습니다.
객관적으로 좀 증명이 되는 그런 말인 거죠.
네.
그렇다면 마지막으로 토닥 시청자분들께 당부하고 싶은 이야기 있으면 해주시죠.
네, 심뇌혈관 질환은 누구에게나 찾아올 수 있는 질환입니다. 특히 초반에 이야기했던 것처럼 40대 전후의 분들이 이 질환에 대해 좀 더 관심을 가졌으면 하고요. 모든 질병과 마찬가지로 심뇌혈관 질환은 스트레스 관리가 매우 중요합니다. 스트레스는 자율신경계 교감신경을 활성화시켜서 혈압을 상승시키고 부정맥을 유발하고 동맥경화를 촉진하는 심뇌혈관 질환의 주요 위험 요인이 됩니다. 이 밖에도 스트레스는 직접적인 영향도 있지만요.
네.
흡연이라든가 과음, 폭식 등의 다른 심뇌혈관 질환 위험 행태의 원인이 되기도 합니다. 우리가 여러 연구 결과들에서 경쟁적이고 성취욕이 강하고 남에게 지기 싫어하고 다혈질적인 성격 소유자나 내성적이거나 소심하고 감정 표현을 자제하는 사람에게서 그렇지 않은 사람보다 심뇌혈관 질환에 걸릴 가능성이 훨씬 높다고 보고되고 있습니다. 따라서 긍정적인 마음가짐으로 생각하는 어떤 유연하게 생활하고 즐겁게 생활하고 표현은 할 건 하는 이렇게 사는 것이 심뇌혈관 질환 예방에 매우 중요합니다.
네, 마음을 잘 들여다보고 또 다스리는 게 결국은 나를 지키는 중요한 습관인 것 같습니다. 저희는 여기서 인사드릴게요. 안녕!
안녕.